신랑님, 우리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어디요?
어디 가는 줄 아세요?
떡볶이 먹으러 가요.
떡볶이집 이름이 뭔 줄 아세요?
잘 몰라요.
모르세요?
아까 뭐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
그쵸? 두끼 떡볶이 먹으러 가거든요.
두끼.
네. 둘이 사랑해서 두끼 떡볶이 먹으러 가는 거예요. 미안해요, 재미없어서. 신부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요?
네.
근데 혼자 있을 때랑 둘이 있을 때랑 좀 느낌이 다르죠?
네.
좀 전에 잠깐 쉬고 나왔잖아요.
<laughs>
방에 처음으로 신부랑 같이 들어간 거잖아요.
네.
기분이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죠?
이상하죠? 좀 있으면 되게 그리울 거예요. 많이 즐기세요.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
그쵸?
네.
많이 즐기세요. 저번에 왔던 뷔페 있는 건물인데요. 오늘은 뷔페는 아니고 두끼 떡볶이 갑니다. 아무래도 어린 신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맞춰서 갑니다. 한국도 아닌데 한국이랑 비슷하죠? 오늘 저희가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일반 소인. 외국인들도 있네요.
여기 아니 저기만.
한 테이블이면 6명 앉잖아요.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신부님들 왔어요. 오.
네, 라이브 아빠
조심 조심. 오.
다 내 거인데?
까만.
다 내 거야.
내 거랐는데.
Ủa đi đâu không chị?
Có ai đâu có.
오랜만이에요.
Sao vậy? À, đi lựa đồ ăn đi không? 안녕하세요. 아,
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laughs> 저 이름 tôi tên đúng không vậy? Tôi tên 저 이름은 정입니다.
오,
아, 저는 주부입니다.
주부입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흥입니다. 베트남 사람입니다.
오, 오, 잘하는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링입니다. 저는 베트남 사람, 나이가 18살입니다.
그게
<laughs> Nè cái này nè, với lại cái cục ở giữa nè. Này á. Đúng rồi, cái nào cũng ngon ăn hết đi. Thôi mà nó bậy.
린, 너 그만 욕해라.
Thôi cái nào chỉ lại coi màu xanh hả? Nãy màu tím hả? Cái màu tím.
그럼 뭐라 그랬어?
아니야. Này hả? 예쁜만
나중에 GPT한테 물어볼 거야.
했어요.
<laughs>
Dạ này hả? Mấy ăn hết rồi, ăn tới đâu tới đó đi. Ê.
줄여, 줄여.
Nhỏ thôi, cái này hết cái em đảo dưới đáy lên đi mấy cho anh yêu coi coi.
Hình
Tại sao cái này nó ít nước không? Rồi em đâu rồi?
자, 이제 사진 주세요. 밥 다 먹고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갑니다. 신랑 신부님들이 너무 피곤하니까 호텔에 모셔다 드리고 저희는 카페로 갑니다. 네, 저 세 명은 모이면 신나요, 신나.